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잊을만 하면 찾아오는 겟레디 영상입니다. <laughs> 오늘 처음으로 새로 이사한 집에서 찍어보려고요. 지금 샤워를 했고 스킨케어를 하면 되는데 organic Bulgarian rose water, 이거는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고 그냥 100% 유기농 장미수예요. 얼굴에도. 그래서 그냥 닦아내는 토너용으로만 쓰고 있어요. 이렇게 한번 가볍게 닦아주고, 그리고 SIS Only One Ultra Moisture Perfect Serum, 이거 제가 전에 되게 잘 써가지고 영상에서 한번 추천드린 적 있는데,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1+1 세일할 때 사이트 들어갔더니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못 샀거든요. 근데 여기 담당자분께서 연락을 주신 거예요. 많은 분들이 유튜브 보고 왔다고 하시면서 샘플도 신청하시고 구매도 하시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게도 보내주셨어요. 제가 요즘 피부 상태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제 피부에 조금 편안하고 순한 제품 위주로 쓰고 있거든요. 전에 이거를 잘 썼던 기억이 있어서 다시 쓰고 있어요. 제가 속건조를 많이 느끼는 편이라 이런 세럼으로 여러 겹 발라주면서 채워줘요. 근데 저는 조금 작아가지고 이게 1+1 할 때 사기도 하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대용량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저는 많이 바르거든요. <laughs> 이 단계에서 얼마나 인내심을 갖고 내가 두드려주고 흡수시켜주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건조하냐 안 건조하냐가 약간 판가름 되는 것 같아요. 이걸로만 하면은 약간 부족하고 크림을 바르는데 이것도 같이 보내주셨거든요. SIS Only One Ultra Moisture Nourishing Cream. 요 세럼이랑 이게 아마 베스트셀러인 것 같아요. 이것도 요즘에 계속 쓰고 있는데 가볍고 산뜻하면서 촉촉한 느낌? 봄에 쓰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하고 머리를 조금 말려줘야겠어요. 힐링버드 앰플 트리트먼트. 이거를 말리기 전에 그냥 이렇게 뿌려줘요. 그다음에 이거를 하고 빗질을 하면 더 부드럽게 되더라고요. 머리 말리고 올게요. 머리 말리고 렌즈도 꼈어요. 선크림을 안 발라서 선크림 발라줄게요. 디어 클레어스 UV 에센스. 제가 요즘에 피부가 뭐가 많이 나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뒤집어졌거든요.
보시다시피 여기 막 북두칠성 그리고 난리 났어요. <laughs> 지금 다행히 좀 가라앉고 있는 중인 것 같긴 한데 카메라를 이렇게 들고 찍으면은 제 트러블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제 눈에는. 그래서 약간 요 밑으로 찍고 그랬는데 새로 이사한 집에서 겟레디 찍어달라는 요청도 있었고 또 제가 인스타그램 댓글 읽는데 제 예전 같이준비해요 영상 보시면서 <laughs> 준비한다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뭔가 <laughs> 약간 죄송한 마음이 들어서 아, 종종 업데이트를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오늘은 이거 써볼 거예요. vely vely 아우라 꿀광 쿠션. 저는 23호 내추럴인데 올리브영에서 이게 43,000원인가 그래요. 본품이랑 리필 같이 들어있어요. 이게 약간 드럭스토어에서 파는 것 치고는 가격이 꽤 세잖아요. 제가 CJ 포인트가 7,000원인가 있어서 36,000원인가 해주고 산 것 같은데 좀 가격대가 센데 한번 써보고 싶었어요. 스펀지 모양이 좀 특이해요. 이게 꿀광 쿠션인데 커버력도 좋다 그래서 제가 요즘 피부가 안 좋으니까 뭔가 커버력 테스트하기 <laughs> 좋을 것 같은 거예요. 제가 이걸 왜 써보고 싶었냐면 친구들 모임에 나갔는데 한 친구 피부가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근데 저는 이렇게 피부 표현이 좋으면은 쿠션 뭐 써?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근데 이 쿠션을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사고 다른 친구도 사고. <laughs> 근데 이거 말고 다른 종류의 vely vely 쿠션이 있었는데 이것만 세일을 안 하는 거예요. 저 23호인데도 좀 밝아요. 커버력 좋네. 피부결이 좋아 보여서 쿠션 뭐 써? 이렇게 물어보면은 쿠션이 다 다르더라고요. <laughs> 중복된 쿠션이 좀 나오면 아, 이게 되게 좋은가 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보기엔 그냥 그 사람의 피부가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썼던 친구도 생각해보면 피부가 좋았어. 커버력이 좋은 편인데 무겁지 않고 자연스럽게 발려요. 저는 21호 샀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제가 보기에는 엄청난 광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은은한 윤광이 돌게끔 마무리되는 것 같아요. 이게 손가락을 끼면은 이렇게 되잖아요. 그 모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좁은 부위 할 때 좀 더 얇게 접혀서 그럴 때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 메이크업은 요 뽀빠파리 MOTD 섀도우 팔레트를 써줄게요. 이거는 1호 포근한 비. 보시면은 데일리로 하기에 무난한 매트한 컬러들만 이렇게 모아놨어요. 우선은 요 가장 밝은 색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발라줄게요.
제가 이사를 했잖아요. 근데 사실 그렇게 꼭 나와야 하는 이유는 없었거든요. <laughs> 제가 직장이 멀어서 직장 가까운 데 얻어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 특별한 이유는 없었는데 예전부터 아, 독립된 공간을 갖고 싶다, 독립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기는 했어요. 근데 뭔가 마땅한 이유는 없어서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생각하다가 그 생각이 계속 이어지니까 아, 이거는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나왔거든요. 근데 독립해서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내가 내 시간과 상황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거. 사실 부모님이랑 같이 살 때도 부모님 나가시고 나면은 낮 시간 동안은 거의 저 혼자 있고 독립된 공간도 있고 조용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가끔 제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이 올 수가 있잖아요. 손님이 오셨을 수도 있고 제가 뭔가 집중하고 싶은데 그런 만한 상황이 안 됐을 때도 있고, 그리고 내성적이신 분들은 공감하실 수 있는데 약간 사람들 막 밖에서 만나면서 그렇게 힐링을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저는 되게 내성적인 성격이기 때문에 조용히 혼자 이렇게 집중해야 거기서 회복이 되고 힐링이 되는 좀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물론 사람들 만나는 것도 좋아하지만. 그래서 내가 나가서 자취를 하진 않아도 나 혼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작업실 같은 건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요 핑크빛의 섀도우를 요 끝쪽에만 발라줄게요. 약간 이렇게 음영 주듯이. 부모님이랑 같이 살게 되면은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먹고 자는 거 걱정이 없잖아요. <laughs> 부모님이 먹여주고 재워주고 하니까. 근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좀 독립적이게 커서 그런지 그게 저한테는 그렇게 큰 메리트로 오진 않았어요. <laughs> 물론 편한 건 있겠죠? 돈도 절약할 수 있고. 근데 저는 제가 뭐 만들어 먹는 것도 좋아하고 그래서 그런지 별로 그게 큰 메리트로 오지 않아서 독립할 때 그런 걱정은 진짜 전혀 없었어요. 그 다음에 요 어두운 색으로 꼬리 부분에 음영을 넣어줄게요. 영상 속에서도 제 목소리가 좀 울리나 봐요. 여기 아무것도 없어서 <laughs> 처음엔 진짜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풀옵션이라고는 하는데 냉장고, 세탁기 이런 건 다 있는데 침대, 전자레인지 이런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침대랑 요 테이블 사고, 원래 여기다가 소파도 사고 좀 더 긴 책상도 사서 저기다가 놓을 계획이었거든요. 근데 마침 그 사사키 후미오의 나는 단순하게 살기로 했다 그 책을 읽은 거예요. <laughs> 그 책을 읽고 나니까 그게 과연 필요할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이사를 많이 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짐 옮기고 짐 늘어나고 이런 게 나중에 얼마나 이사할 때 귀찮은 존재인지 알거든요. 그냥 저는 지금 이 상태도 괜찮은데 목소리가 울려가지고 <laughs> 살림이 조금씩 늘어나면서 괜찮아지지 않을까요? 여기 밑에도 조금. 원래 여기 말고 마음에 드는 다른 곳이 있었어요. 거기는 좀 더 도심이라서 교통편이 더 좋고 풀옵션인데 정말 완전 풀옵션. 소파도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심지어 막 냄비랑 후라이팬까지 있는 거예요. 정말 몸만 들어가면 되는? 굳이 따지면 치안도 거기가 더 좋은 것 같고 어쨌든 더 도심이니까. 사실 거리는 그렇게 멀지 않은데 확실히 거기가 교통편이 더 좋고 좀 더 중심가라 그런지 땅값이 높아서 월세가 더 비싸더라고요. 근데 공간은 더 좁았어요. 그리고 거기가 관리비도 더 비싸고. 그래서 몇 군데 둘러보다가 최종적으로 여기를 결정했는데 사실 딱 마음에 쏙 드는 공간은 찾기 힘든 것 같아요. 뭐 하나가 마음에 들면 뭐 하나가 되게 아쉽고. 키스미 볼륨 앤 컬 마스카라, 이거는 2번 브라운. 많이도 묻었다. 영상에서도 채광이 좋아 보이나 봐요. 근데 여기가 남향은 아니거든요. 근데 층수가 있어서 여기가 15층인데 다행히 앞에 뭔가 확 가로막고 있는 건물이 없어요. 그래서 빛이 괜찮고 아침에 이렇게 빛이 확 들어오는 게 좋아요. 눈 떴을 때 아, 아침이다 싶어요. <laughs> 다른 집은 완전 남향이라서 진짜 딱 들어왔는데 햇살이 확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뭔가 또 다른 게 아쉬워서 여러모로 그냥 괜찮은 데를 고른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서. 저는 이렇게 쭉 뻗은 눈썹이라 그런지 롱앤컬보다 이 볼륨 앤 컬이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전에는 브라운 마스카라 안 썼는데 약간 부드러우면서 이국적인 느낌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눈썹은 아리따움 매트 포뮬라. 저는 4번 회갈색. 제가 발색이 연해서 여러 번 그려줘야 돼요. 그 대신 좀 자연스러운 눈썹을 그리기에는 좋겠죠? 짱구 눈썹 될 가능성이 <laughs> 적으니까.
오늘 햇빛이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 근데 구름이 이렇게 몽글몽글해서 예뻐요. 오히려 햇빛이 너무 강한 날은 그게 이제 예쁘게 담길 때도 있긴 한데 이렇게 메이크업 할 때는 약간 노랗게 될 수도 있고 그림자가 질 수도 있거든요. 제가 최근에 이렇게 독립한 브이로그나 하는 일에 대한 영상이나 거기에 달린 여러분들 댓글 보면서 되게 감동받고 위로받고 있어요. 힘도 얻고. 그래서 다시 한번 아, 맞아, 이 공간이 참 이렇게 따뜻한 곳이지, 여러분들이 정말 따뜻한 분이시지 라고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말과 행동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예전에는 그냥 아무 말이나 뱉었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런데 그 말과 행동에서 사람의 성품이 조금 자연스럽게 묻어나잖아요. 근데 아무리 댓글이라도 그 마음이 묻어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아, 이런 분들이 이 공간에 오시는구나. 그리고 되게 많이 남겨주셨던 말이 아, 비슷한 사람에게 끌리나 봐요. 이런 말도 많이 하셨거든요. 아, 맞아. 우리는 비슷한 사람들끼리 끌고 있구나. 그래서 우리는 서로 이렇게 응원을 해주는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직업 얘기하는 영상에서 되게 재밌었던 게 <laughs> 저는 프로필 사진이랑 아이디랑 이렇게 매치해서 기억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제 채널에 자주 오셔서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기억나는 분들이 꽤 있는데 본인 직업 얘기도 하시는 거예요. 저는 뭐예요? 저는 어렸을 때 뭐 했어요? 저도 이거예요 하는데 되게 재밌는 거예요. 제 채널에 자주 오시는 분이다 라고만 생각하고 응원의 댓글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는 분인데 아, 이런 일을 하시는구나 라고 뭔가 여러분들을 좀 더 알아가게 되는 그런 느낌? 이것도 키스미 브로우 마스카라 4번. 약간 눈썹 밝혀주는 색인데 이게 지금 거의 다 썼거든요. 그래서 버리려고 하다가 오히려 이렇게 얼마 안 남는 걸로 하니까 더 자연스럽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쓰고 있어요. <laughs> 생각보다 댓글을 되게 많이 남겨주셔서 놀랬고 또 댓글도 너무 좋아서 감동이었어요. <laughs> 치크는 요 rmk 블러셔가 두 개 있는데 인지니어스 파우더 치크스, 이거는 4번, 이거는 7번인데 오늘은 요 7번을 써볼게요. 근데 색을 진짜 너무 잘 뽑은 것 같아요. 진짜 예뻐요. 설레설레. 이런 거 바르면 되게 봄봄한 느낌이죠. 봄에만 이런 컬러를 바르는 건 아니지만 요즘에 약간 꽃샘추위라서 살짝 춥거든요. 근데 요거 전에 날이 갑자기 확 따뜻해지니까 이상하게 기분이 막 <laughs> 좋더라고요. 좀 있으면 또 이제 여기저기 벚꽃 엔딩. 엄청 은은하게 발색되는구나. 은은하게 발그레하게. 은은하게. 아이라인을 그릴까 말까 하다가 우선은 안 그리고 한번 넘어가 볼게요. <laughs> 오늘 립은요, 레어카인드 오버 스머지 립 틴트 토스트베이지. 이거 단독으로 발라도 예쁘고 베이스로 발라도 예뻐요. 요즘에 아주 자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얼굴 쉐딩은 안 해줄게요. 요즘에 봄이고 또 조금 가볍게 메이크업을 하는 편이라 contouring은 거의 생략하고 있어요. 여기 위에 이 마몽드 크리미 틴트 컬러밤 인텐스 20번 레드 페퍼를 안에만 살짝 올려줄게요. 좀 은은한 느낌으로 하고 싶어서 그냥 가볍게 턱턱턱턱 이 정도까지만 이렇게 하면은 끝이에요. 여러분, 저는 이렇게 준비를 다 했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늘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laughs> 그럼 앞으로 영상으로 더 자주 찾아뵙도록 할게요. <laughs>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